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한 2026 차세대 전함에 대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전함은 기존의 해군 전력을 완전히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린 미래형 구축함으로 스텔스 성능과 공격력, 그리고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최강의 함정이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과연 이 전함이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보시죠. 전함의 선체는 기존의 회색 철갑 구조와 달리 레이더 반사 단면적을 최소화하는 스텔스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함정의 모든 라인이 각지고 매끄럽게 설계되어 있어 적의 레이더망에 거의 잡히지 않으며 전투기나 미사일이 접근하기 전에 탐지하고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선체 측면에는 최신 방어 시스템과 미사일 발사관이 숨겨져 있어 전투 시 즉각적인 대응이 가능합니다. 엔진 시스템은 기존의 디젤 엔진과 가스터빈을 넘어서 차세대 하이브리드 추진 체계를 사용합니다. 후방에 장착된 대형 푸른빛 추진 장치는 초고속 이동을 가능하게 하고 동시에 연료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덕분에 이 전함은 고속으로 바다를 가르며 전개할 수 있고 장시간 작전에도 무리 없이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무장 시스템은 그야말로 최첨단입니다. 전방 갑판에는 대구경 레일건이 탑재되어 있는데 이는 기존 화약 기반 포탄 대신 전자기력을 이용해 발사하는 첨단 무기입니다. 레일건은 음속을 몇 배나 뛰어넘는 속도로 탄환을 발사할 수 있어 미사일 방어는 물론 대함, 대지 공격까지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 옆에는 단거리 및 장거리 미사일 발사관이 배치되어 있으며 적 전투기, 잠수함, 심지어 위성까지 대응할 수 있는 다양한 미사일이 탑재됩니다. 이 전함의 또 다른 특징은 통합방어 시스템입니다. 최신 레이더와 센서 네트워크가 선체 전체에 설치되어 있어 360도 전방위 감시가 가능하며 인공지능이 모든 데이터를 실시간으로 분석합니다. 만약 적의 미사일이 발사되면 전함은 즉각적으로 탐지하여 요격 미사일을 자동 발사합니다. 사람의 반응 속도를 뛰어넘는 AI 방어 시스템은 이 전함의 가장 큰 강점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함정 내부를 살펴보면 더욱 놀라운 점들이 있습니다. 지휘실은 미래 영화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첨단 공간으로 대형 홀로그램 스크린과 터치 인터페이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함장은 이곳에서 모든 전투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으며 전 세계 어디서든 다른 군사위성과 네트워크로 연결되어 작전 지휘가 가능합니다. 또한 전투원들의 좌석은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시간 작전 중에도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엔진룸은 강력한 푸른빛을 내뿜는 차세대 원자로와 터빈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이 전함은 사실상 무제한 작전 시간이 가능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전통적인 연료 보급에 의존하지 않고 장기간 임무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전략적 가치가 매우 큽니다. 또한 이 전함은 단순한 공격 플랫폼이 아니라 다목적 작전이 가능한 이동식 해상기지 역할도 합니다. 무인 드론과 소형 잠수정을 동시에 운용할 수 있으며 전자전 장비를 통해 적의 통신과 레이더를 교란할 수도 있습니다. 즉, 현대전에서 요구되는 모든 임무를 단독으로 수행할 수 있는 바다 위의 요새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전략적 의미를 살펴보겠습니다. 2026 차세대 전함의 등장으로 인해 해군력의 균형이 크게 변할 수 있습니다. 기존의 항공모함 중심 전략에 더해 이런 스텔스 전함이 배치된다면 적의 접근을 원천 차단하면서도 공격적인 작전 전개가 가능해집니다. 이는 단순히 무기 하나가 추가된 것이 아니라 전쟁 방식 자체를 바꾸는 혁신이라고 평가됩니다. 마지막으로 요약하자면 2026 차세대 전함은 스텔스 설계, 초강력 무장, AI 통합 방어 시스템, 그리고 미래형 내부 구조까지 모든 면에서 최첨단을 달리고 있습니다. 이 함정이 본격적으로 해상에 배치된다면 전 세계 해군력의 판도는 크게 달라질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차세대 전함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첨단 무기체계와 미래형 군사 기술을 계속 소개해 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